여러분 안녕하세요. My Pet 상담소 윤샘입니다. 처방식으로 바꿀 때는 기존에 먹던 사료에 처방식 비율을 조금 조금씩 늘려가면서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느 정도 신뢰가 형성된 집사의 핸드 피딩이 의외로 효과가 되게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다묘사육 가정의 경우 서로 다른 사료를 급여해야 한다면은요, 필요한 팁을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양이에게 어떤 문제가 발생한다면은요, 증상에 적합한 처방식을 급여해야만 하는 때가 언젠간 생깁니다. 물론 이 채널을 어린 고양이 때부터 보신 구독자분들이시라면은요, 아기 때부터 다양한 처방식을 먹여봐야 거부감 없이 처방식에 익숙하게 적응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미처 아기 때 처방식을 접해보지 못한 고양이들은요, 처방식을 평생에 걸쳐 강력하게 거부할지도 모릅니다. 나이가 들어 고양이가 심부전이나 췌장염, 당뇨병, 방광염 혹은 비만 등이 생겼다면은요, 반드시 처방식을 먹어야만 하는 거거든요. 오늘은요, 만약 아이가 처방식을 먹지 않고 거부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다묘사육 과정에서 처방식을 한 마리만 급여하는 손쉬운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처방식으로 바꿀 때는 기존에 먹던 사료에 처방식 비율을 조금 조금씩 늘려가면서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서 이틀 정도 텀을 두고 약 25%씩 점점 처방식 비율을 늘려주는 것입니다. 즉, 첫날에서 둘째 날에는 처방식과 일반식 비율을 25% 대 75% 정도, 그리고 3, 4일 차에는 다시 5대 5로, 그리고 5, 6일 차에는 75% 대 25% 비율로, 잘 먹는다면 일주일 차에는요, 처방식을 100%로 바꿔서 급여하는 방법으로 한번 급여를 해봅니다. 즉, 일주일 간격 동안 처방식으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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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체를 해주는 겁니다. 고양이는요, 속이 안 좋을 때 그 음식을 준다면은요, 안 좋은 기억과 그 음식이 합쳐져서 그 음식을 평생에 걸쳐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 음식 자체가 안 좋은 경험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 절대로 억지로 먹이려고 시도하셔서는 안 됩니다. 고양이가 식욕이 있고 조금이라도 먹으려고 할 때 조금씩 바꿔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처방식으로 사료를 바꿀 때 몇 가지 필요한 요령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주일의 시간을 두고 천천히 처방식의 비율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바꿔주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건사료도 습사료도 반드시 체온 정도로 데펴서 줘봅니다. 즉, 너무 안 먹으면요, 살짝 렌즈에 데펴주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집사가 직접 손으로 묻혀서 주거나요, 아니면 손으로 하나하나 입에 넣어줘 봅니다. 어느 정도 신뢰가 형성된 집사의 핸드 피딩이 의외로 효과가 되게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자, 네 번째, 습사료 형태의 처방식을 고양이 입 주변이나 코끝에 묻히거나 손에 발라주면요, 핥아먹기 시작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줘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 건사료는요, 따스한 물에 불리거나 좋아하는 음식 삶은 물로 불려서 줍니다. 예를 들면 닭가슴살 삶은 물이라든가 아니면 소고기 삶은 물이라든가 아니면 가쓰오부시 같은 어떤 어류를 삶은 물에다가 살짝 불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냄새가 강해지거든요. 자, 여섯 번째, 정 먹지 않는다면요, 다른 회사의 처방식을 급여해봅니다. 힐스 처방식을 안 먹는다면은요, 같은 효과에 로얄캐닌 처방식을 먹여보는 거, 이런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 일곱 번째, 건사료 형태의 처방식을 안 먹는다면은요, 습사료 형태의 처방식을 급여해봅니다. 다음 여덟 번째, 츄르나 다른 고양이가 좋아하는 음식을 조금 사료 위에 토핑해서 줘봅니다. 다음 아홉 번째, 식사 전 5에서 10분 정도를 놀아주면은요, 식욕이 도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 안 먹으면은 식사 전에 한번 놀아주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 열 번째, 처방식을 먹지 않는다면은요, 선생님과 상의하여 최대한 영양 구성 자체가 처방식과 비슷한 일반 사료를 찾아봅니다. 시니어나 라이트나 로우 팻이나 다양한 종류의 일반 사료들도 있으니까 그런 종류의 영양 조성이 비슷한 사료를 한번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만 노력하시면은요, 처방식을 거부하는 고양이의 70%는요, 처방식을 어느 정도 먹기 시작할 것입니다. 다묘사육 가정의 경우 한 마리만 처방식을 먹이는 경우가 쉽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특히 한 마리만 비만이라든가 한 마리만 살을 빼야 하는 경우, 또 한 마리만 신부전에 걸렸다거나 그래서 처방식을 먹어야 한다면요, 정말 난장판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두 마리나 세 마리를 키우는 다묘사육 가정에서 서로 다른 사료를 급여해야 한다면은요, 필요한 팁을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밥을 먹을 때마다 집사가 지켜보며 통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힘들죠, 사실은요. 자, 두 번째, 방을 나눠서 급여합니다. 즉 한 마리 한 마리 방에 가둬놓고 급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역시 방이 몇 개 없다면 힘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한쪽이 접근하지 못하는 장소에 밥을 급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즉 점프를 못하는 고양이가 있다면은 위 높은 곳에 올려서 점프할 수 있는 고양이만 먹게 해준다든가 이런 식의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마지막 네 번째, 자동급식기 슈어피드 마이크로칩을 사용해 봅니다. 자동급식기의 일종인 슈어피드 마이크로칩은요, 미리 등록한 고양이만 인식해서 사료를 먹을 수 있게 밥그릇을 개봉하는 신개념의 급식기입니다. 이미 해외에서는 판매가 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애용을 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국내에서도 아마 수입 대행사가 있어서 판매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주로 목걸이나 펜던트 형태의 마이크로칩을요, 목에 걸어주면은요, 펜던트가 인식된 아이만 밥그릇 입구를 열어주는 방식이라 마이크로칩이 없는, 즉 펜던트가 없는 고양이는 그 쉽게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슈어피드 같은 경우는요, 고양이가 적응하는데 2에서 3일 정도가 걸리고요. 끈기를 가지고 시도하시면 의외로 쉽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 원리를 이용하여서요, 고양이 문을 개봉해주는 제품도 있는데요. 마이크로칩 목걸이를 착용한 고양이만 통과가 가능한 그러한 고양이 문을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 슈어피드는요, 다묘사육 가정에서 비만을 관리하기 위한 최선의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만약 내 반려모가 처방식을 안 먹는다면과 다묘사육 과정에서 서로서로 사료를 달리 먹이는 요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My Pet 상담소 윤샘입니다. 감사합니다.